개회에 앞서 지난 금요일 도와의 긴급 정책 협의가 이제 원활히 마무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상임위원장님과 각 원내대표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407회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임시회 제1차 의회 운영회를 개회하겠습니다. 박희순 정책기획실장께서 의견이 있으신가요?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회의 자료를 참고해 주시고 의견을 들은 후 의결하겠습니다. 제주특별자치도 이중환 기획조정실장께서
복지, 문광, 농수축 chairperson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좀 달리 되어 있어서 chairman 같은 경우는 조금 지양하고 있거든요. 약간 차별적 요소가 좀 들어가 있어서 좀 지양하고 있는데 이렇게 영어 표기가 좀 달리 되어 있고 우리 지방자치법이나 그 부분에도 전문위원이나 의장, 부의장이 chairperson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요게 왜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지 좀 알아봐 주시고 혹시나 제가 자료 요청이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각 이 타도시 그리고 우리 이 영어 표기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좀 조사해서
그러면 의사일정 제1항 제408회
들어오면서 그 영어 표기와 관련한
을 선포합니다. 위원님 여러분, 그리고 관계공무원 여러분, 수고 많으셨습니다. 산회를 선포합니다.